오케이. 스톤아일랜드가 비싼 거냐? 이 새끼들 매눈이야 뭐야? 약간 비트코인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최근 flex한 내 인생에서 가장 비싼 바지지? 스톤아일랜드 탄창 카고 조거를 가져왔다. 아니, 입고 왔다. 오케이.
Fit the size.
스톤에서 베스트 아이템을 고르라면 조거 팬츠가 빠질 수가 없어. 크게 slim tapered fit으로 나뉘고 디자인도 그냥 조거, 카고 조거, 멀티 카고 조거 이렇게 나뉜단 말이야. 소재에 따라서도 많이 나뉘어. 종류가 아주 다양해. 음. 그냥 조거 팬츠는 삼십만 원대고 카고 조거는 사십만 원대, 멀티 탄창 조거는 육십에서 칠십만 원대 정도 하거든. 근데 내가 오늘 입은 거 뭐야? 탄창 멀티 카고 조거 육십만 원에 샀어? 내가 이렇게 비싼 바지를 산 역사가 없는데 이 바지를 사야만 하는 이유를 내가 만들었지. 이거 리뷰하면 괜찮을 거야 조회수가. 어 그러니까 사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서 내가 이 바지를 사야만 하는 이유를 만들어서 두 달 동안 존버한 다음에 샀어. 왜냐면 매물이 별로 없거든, 이 탄창 카고 조거는. 이거 십구 에프더블유 제품인데 내가 이렇게 비싼 바지를 산다? 믿을 수가 없어. 유튜브 안 했으면 진짜 안 샀을 거야. 그래가지고 막 주체 못하고 얼마 전에 인스타에다가 딱 자랑했잖아, 로고 플레이. 그러니까 구독자들이 바로 알아보더라고. 바지 자랑하네? 음, 딱 걸렸어? 최대한 안 걸리게 자연스럽게 해가지고 올렸는데 딱 걸렸어. 이 새끼들 매눈이야 뭐야? 하여튼 이 탄창 조거가 일반 조거보다 포켓이 많아. 그게 다야. 비싼 이유가, 몇십만 원 더 비싼 이유가. 어. 지금까지 내가 조거 팬츠를 추천해줄 때 십만 원대 아래로 사고 싶으면 민용래프에서 구매하고 여유가 있다면 스톤아일랜드 조거 팬츠를 사라고 항상 말해왔었거든. 근데 내가 드디어 탄창 조거를 샀어. 리뷰도 하고 뭐 그럼 좋잖아. 어. 이번이야말로 제대로 뭐 카드 스매시 했다고 말할 수 있는 바지를 딱 샀네. 어. 내가 저번에 스톤아일랜드 롱 슬리브 영상 올렸을 때 아 이거 뭐 너무 어린애들이 많이 입어가지고 안 입을래, 스톤아일랜드가 비싼 거냐? 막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그런 애들은 뭐 아씨, 야, 새끼 현실 망각하지 마. 새끼가 뭐 꿈꾸고 있어? 어. 그럼 야야야 코디 봐야지. 어 예. 느낌 있게 어 반스 딱 포켓을 보면 다리 한쪽 당 두 개씩 달려있어. 어. 여름에는 뭐 반팔 티셔츠, 보세 반팔 티셔츠에다가 스톤아일랜드 카고 팬츠 딱 입어줘도 괜찮지. 아 이 바지 사가지고 요새 되게 자주 입어. 그리고 걸어놓을 때도 따로 막 바지 걸이에 안 걸어놓고 잘 접어가지고 내 침대 옆에 두고 이랬거든. 탄창 조거 tapered fit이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내가 평소에 삼십이에서 삼십삼 있거든? 이거는 삼십일 사이즈가 딱 저스트로 잘 맞아. 리뷰는 끝났어. 근데 내가 스톤아일랜드랑 씨피컴퍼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거든? 그거 오늘 한번 얘기해볼게.
Fit the size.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삼 년 내가 스물세 살 때 압구정 보나세라 매장에 그때 당시 해외에 유명했던 브랜드들을 모아서 런칭을 한 적이 있었어. 거기에 CP컴퍼니, 스톤아일랜드, 코에보, 듀베티카 이런 브랜드들이 있었거든. 그때 당시 나는 블로그로 초청을 받아가지고 행사 촬영차 방문을 했었었는데 스톤아일랜드는 지금이랑 똑같아. 와펜으로 로고 플레이 해주면서 소재도 좀 독특하고 좋았거든. 가장 인지도가 있던 브랜드이기도 했어, 스톤아일랜드가. 그리고 그때 씨피컴퍼니는 로고 플레이를 하는 브랜드는 아니었어. 실용성이랑 기능성에 중점을 두고 전개하는 브랜드였거든. 나는 그때 CP컴퍼니 옷도 괜찮았는데 이게 비싼 돈 주고 사는데 로고 플레이 하나도 안 하고 사람들도 몰라주고 하면은 구매가 좀 망설여지더라고. 그때 당시 어린 마음에. 그래가지고 스톤아일랜드가 더 땡겼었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나봐. 스톤아일랜드는 쫙 떡상했는데 씨피컴퍼니는 미비하지, 성장세가. 그래서 씨피컴퍼니가 거기에 자극을 받았나봐. 몇 년 전부터 막 맨투맨 카고 팬츠에다 렌즈 포켓을 그냥 박아버리고 있어, 이 새끼들이. 어. 스톤아일랜드가 여론이 좀 극과 극으로 나뉘잖아. 양아치가 많이 입는다, 어린 사람들이 많이 입는다, 짭이 많이 풀렸다 하는 사람들이 씨피컴퍼니로 많이 넘어가고 있어. 왜냐면 디자인도 비슷하고 스톤아일랜드 와펜보다는 그 렌즈 포켓 그 감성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무난하고. 더 중요한 거는 스톤아일랜드랑 씨피컴퍼니랑 포지션이 비슷한데 씨피컴퍼니가 할인을 때리고 있다는 거지. 스톤아일랜드 조거 팬츠 하나 살 돈으로 CP컴퍼니 조거 팬츠 두 개를 살 수가 있다고. 이 정도 할인율이면은 CP컴퍼니 사는 거 나쁘지 않아. 난 추천해주고 싶어. 근데 구매가 많아지고 인지도가 올라갈수록 얘네도 스톤아일랜드랑 포지션을 다시 맞춰갈 거야. 할인을 안 할 거야. 그러니까 스톤아일랜드급의 감성을 느끼고 싶은 사람들이라면 지금 할인을 많이 때릴 때 사는 거 추천해줄게. 백화점 가면은 가격이 비슷해. 온라인에서 좀 할인해서 싸게 판매하는 거지. 어. 그래서 나도 CP컴퍼니 제품 좀 쟁여둘까 생각하고 있거든. 약간 비트코인 느낌으로 조금만 더 상황 보고 씨피가 이제 떡상할 것 같다 하기 전에 발빠르게 딱 사야지. 어? 은근히 마니아층이 있는 브랜드거든, 씨피컴퍼니도 사실.
Fit the size.
아, 뭐 탄창 조거 리뷰하다가 갑자기 막 떠들었는데 실물 한번 또 보여줄게. 야, 어. 이게 조거가 스트링으로 돼 있어가지고 핏 조절까지 가능하거든. 어. 소재도 막 일반적인 바지의 소재가 아니야. 짜임이 되게 독특해. 굳이 탄창 조거가 아니더라도 스톤아일랜드 조거 팬츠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구매하는 거 추천해줄게. 그럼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핏더사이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큐.